이거 다 사기다. 특별한 기술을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마케팅의 한 수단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절대로 그런 것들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광고의 하나의 수단이다. 무삭제 라미네이트 하니까 삭제가 없는 라미네이트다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떤 누구나 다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진짜 이를 안 깎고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삭제를 안 한 거잖아요. 일단 삭제 안 했는데다가 붙이기만 하는데 세라믹을 붙여놓으면 이가 어떻게 될까요? 이가 커지겠죠. 예. 삭제를 안 할 수는 있지만은 단점이 발생을 해요. 우리가 붙이는 세라믹의 두께만큼 치아가 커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삭제 라미네이트 하는 경우는 굉장히 경우가 작아요. 그러면 어떤 경우가 좋을까요? 이가 작은 사람한테 만약에 세라믹을 붙인다 생각해 보세요. 이가 작은 사람은 이가 깎을 필요가 있을까요? 이를 덧붙여야 될까요? 당연히 덧붙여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가 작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를 거의 깎지 않고 세라믹에 붙일 수가 있어요. 오히려 두껍게 만들어줘야지 좋은 결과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도 할 수가 있냐면 이가 벌어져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벌어져 있는 것도 어때요? 그 공간만큼 이가 커져야 되겠죠. 이를 굳이 깎지 않고 그만큼 크기만큼 붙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 해서 얇은 건 아니겠죠? 이것도 공간 크기만큼 세라믹의 두께는 아마 그 두께만큼 커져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쁘게 보일 것이고요. 또 하나, 우리가 옥니 타입이 있어요. 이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는 타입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가 좀 나와 보이면 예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때요? 그 이를 덧붙여서 좀 이렇게 뻗어지게 조금 만들어주게 되면 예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두께가 두꺼워져야지만이 예뻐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착각을 하는 게 적게 깎아서 예뻐진다고 생각을 해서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이를 보존하는 치료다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니라 무삭제 라미네이트란 것은 어떤 특정 대상의 치아에서 이를 안 깎고 할 수 있다라는 거지 특별한 기술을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잘못 오해가 된 게 마케팅적으로 사람들이 무삭제 라미네이트 하니까 이를 안 깎고 다 치료를 하나 보다 이렇게 해서 오해를 하세요. 근데 막상 가면 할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만 할 수 있죠. 마케팅의 한 수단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 여기 현혹되시면 안 되고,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그 반대의 경우에요. 이가 컸을 때는 어때요? 이가 큰 사람분들은 이가 작아져야 예쁘거든요. 근데 이가 작아지게 만들려면은 이를 깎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이거 진짜 어렵잖아요. 나는 이를 작게 만들기 원해서 했는데 다시 이가 커지면 안 예뻐 보이겠죠? 또 하나, 이가 튀어나오신 분이 있어요. 반대로.
이가 튀어나오신 분은 어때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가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온 부분을 또 다듬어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손상이 오겠죠. 이게 또 고민이 되는 거죠. 반드시 삭제를 해야 될 상황이 있고 또 삭제를 할 필요가 없는 데가 있어요. 근데 과거의 개념에서는 안 깎을 부위도 많이 깎았단 말이에요. 만드는 게 두껍기 때문에 건전했던 치아도 많이 깎아냈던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어때요? 그래서 얇게 만들어서 최대한 불필요하게 삭제 없이 예뻐진다든지 건강하게 주기 위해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절대로 그런 것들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제일 걱정스러운 건 뭐냐면, 환자분들은 오해해서 어떤 치아든 다 이를 안 깎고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하는구나 하고 오해하고 가시면 결국 실망하는 경우나 이거 다 사기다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 전 치과 의사들을 이렇게 오해하고 하실까 봐 되게 걱정스러운 거예요. 삭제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꼭 필요한 삭제가 있어요. 이를 안 깨지게 하는 삭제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울퉁불퉁한 게 있으면 우리가 이걸 오히려 깎아내고, 그러니까 다듬어내고 붙여야지만이 잘 붙고 나중에 탈이 안 나요. 이거는 깎는 자체가 해를 주는 게 아니라 더 오래 가기 위해서 다듬는 거고요. 또 어떤 경우는요, 접착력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특정 부분을 살짝 벗겨줘야 돼요. 근데 이게 많은 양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삭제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래요. 하지만 이를 다듬어 줘야지만이 오랫동안 결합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오히려 다듬어 주는 게 치아를 오래 쓸 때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치아를 오래오래 쓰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경우는 삭제가 좀 필요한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전혀 삭제를 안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즉, 불필요한 삭제가 없이 치료하는 게 핵심인 거예요. 기술 개발이라는 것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계속 말했던 손상된 부위만 딱 떼우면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다른 부위까지 깎아내고, 그 다음에 두껍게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를 많이 깎아내고, 이런 게 나쁜 거지, 가능한 한 내 치아를 보존하면서 나중 오래오래 쓸 수 있게 건강하게 만드는 게 바로 목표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삭제 라미네이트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어떤 병원도 다 할 수 있다. 마케팅의 하나의 수단이다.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하는 경우가 정해져 있다. 그래서 절대로 이런 무삭제 라미네이트란 말에 속지 마시고 광고의 하나의 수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아마 편하실 것 같습니다.